네, 이번 영상은 블랙클로버 모바일 이거 절대로 쓰시면 안됩니다 라는 주제로 한번 만들어 봅니다. 인게임을 한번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게임을 하시다 보면은 초반에 튜토리얼로 레벨업과 랭크업 두 가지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이제 레벨업은 그냥 해당 재료들, 재화들 먹이면서 레벨업 하는 거죠. 이거 너무 당연한 거고, 초반에 레벨업은 균등하게 올려주는 게 좋겠죠. 이제 문제는 랭크업인데요. 이게 지금 클로버를 4개를 완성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SSR에서 LR, LR에서 UR로 이렇게 태생 등급을 올릴 수가 있는데, 이 클로버를 먼저 완성을 시키려면 공용 마도사 피스랑 그리고 고유 마도사 피스 이 둘 중 하나를 넣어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안 되는 건 바로 이 고유 마도사 피스인데, 이거 읽어보시면 두 가지로 쓰이죠. 진급, 각성. 클로버 랭크업을 할 때는 꼭 공용을 써야 됩니다. 공용. 네, 고유는 안 돼요. 그 이유는 이 고유 마도사 피스는 각 영웅별로 있겠죠. 이걸 얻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좀 많이 한정적이고, 얻을 수 있는 곳을 먼저 보시면 이 캐릭터의 A 정도에서 총 5개를 얻을 수가 있거든요. 현재 1개는 저는 사용을 했고, 그리고 나머지 이렇게 4개를 이 정도 각각 이렇게 레벨업을 하면 획득할 수가 있는 건데, 그래서 이걸 통해서만 진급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은데, 이미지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SSR에서 UR로 갈 때 이게 2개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UR에서 LR로 갈 때도 보시면 총 3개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딱 떨어지죠. 2개, 3개, 총 5개인데 이걸 A 정도만 올려도 5개로 해서 LR까지 올릴 수 있는 겁니다. 심지어 이미지 보시면 UR에서 LR 갈 때 랭크업을 새로 안 해줘도 되고 그냥 고유 마도사 피스랑 레벨업만 해주면 되죠. 근데 여기에서 만약에 고유 마도사 피스를 한 개 써버린다 이러면 이제 뽑기로 해서 중복을 얻어야 됩니다. 영웅 자체를. 난이도가 너무나도 헬이고 돈도 굉장히 많이 들죠. 돌아가서 고유 마도사 피스는 이거 어떻게 얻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거 인게임 그냥 게임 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파밍이 됩니다. 얻을 수 있는 방법은 그냥 퀘스트만, 네, 게임 진행만 하셔도 어느 정도 얻을 수 있고, 그리고 현재 파밍이 가능한데 스페셜 에피소드에 가시면 여기 보상 쪽에서 스코어를 이제 8400점 하면 이거를 3개를 얻을 수가 있고, 그리고 심지어 3단계 이상에서는 클리어만 해도 이렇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서 진짜 너무나도 혜자가 아닌가 싶은데, 이 밖에도 인게임에서 더 획득할 수 있는 여러가지 것들이 많을 거예요. 정리하자면 일단 한마디로 랭크업 할 때 전용 마도사 피스 쓰지 마시고, 예, 공용 마도사 피스 써야 된다는 거. 저는 일단 망했습니다. 보시면은 이거 전부 다 전용 마도사 피스 먹은 거거든요. 이거 진짜 구독 좋아요 값으로 괜찮지 않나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다시 리세하러 갑니다. 안돼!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